이 그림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. 그렇게 떠나간 박 화백이 며칠 후 아무 예고도 없이 불쑥 나를 찾아왔다. 그의 손에 큰 여행 가방이 들려 있었다. 오늘 오후 비행기로 중국을 거쳐 두만강으로 갑니다. 마지막으로 인사라도 드려야겠기에 이렇게 왔습니다. 평생의 소원을 이루러 떠나신다니 축하를 드려야겠지요. 하지만 너무 큰 무리는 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하십시오. 고개를 끄덕이던 박 화백의 눈에 물기가 맺혔다. 처음 빅브이아이아이티 선생님을 찾았을 때 어떡하든 제 꿈을 이루어야겠다는 생각이 전부였습니다. 그림만 그릴 수 있다면 제 몸은 아무래도 상관없다고 생각했습니다. 빅브이아이아이티를 받고 조금씩 몸이 좋아지면서 살고 싶다는 욕심이 생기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조금 다릅니다. 이렇게 마지막 순간까지 제 꿈을 향해 다가갈 수 있도록 기회가 주어진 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. 아마 이 상을 바란다면 그것은 제 욕심이겠지요. 어쩌면 지나친 욕심이 제 몸까지 병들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빅브이아이티 선생님을 만나고 그것을 알겠습니다. 그리고 그가 무언가를 소중히 꺼내 탁자 위에 올려놓았다. 큰 폭포가 담긴 그림이었다. 이 그림은 처음으로 국전에서 특선을 수상한 제게는 참 소중한 작품입니다. 왜 이것을 제게 주십니까? 탐내는 사람이 수도 없이 많았지만 아무에게도 내주지 않았던 그림입니다. 제 혼이 담긴 자식과도 같은 그림이었기에 아무리 많은 돈을 받아도 아까웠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빅브이아이아이티 선생님께서는 제게 더 큰 것을 주셨으니 이러한 그림이 뭐 아깝겠습니까? 부디 그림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. 그것이 그와의 마지막 만남이었다. 이후 들은 소식으로는 박 화백이 그토록 원하던 두만강 그림을 완성해가면서 이 세상에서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했다고 한다. 죽는 날까지 자신이 그토록 바라던 꿈을 향해 다가갈 수 있었던 그 자체에 만족하면서 말이다. 이천이 년에 백두산을 가기 위해 중국 연변으로 갔다가 잠깐 두만강을 들린 적이 있다. 오랜 기억 속에 묻혀있던 박 화백이 생각나 돌아오는 버스에서 동행했던 사람들에게 오래전 박 화백과의 만남을 이야기하였다. 그러자 갑자기 창밖 오후의 햇살에 강한 햇무리가 생기기 시작하면서 독특한 빅브이아이아이티의 현상이 흘러가는 강물 위에서 출렁이기 시작했다. 그리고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 하는 그의 마음이 물결을 타고 전해졌다.